안녕하세요, 지휘관. 여기서는 니케들에게 소장품을 선물하고 선물한 소장품을 관리할 수 있는 곳이에요. 소장품은 여기서 선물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지휘관이 보유한 소장품을 선택하고 선물이 가능하죠. 소장품은 각 무기 타입별 6개 종류로 나누어요. 소장품과 소장품을 관리를 위한 키트는 솔로 레이드와 파견에서 주로 획득할 수 있어요. 소장품을 보유하고 있다면 원하는 니케에게 선물해보세요. 선물을 받은 니케는 정말 기뻐할 거예요. 이곳은 소장품을 합성하는 곳이에요. 남거나 주기 애매한 소장품을 합성하여 높은 등급의 소장품이나 관리 키트를 획득할 수 있어요. 합성은 R등급 소장품끼리만 가능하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합성이 필요한 수량만큼 소장품을 선택했다면 합성이 가능하답니다. 사용하지 않는 소장품이 있다면 합성하여 새로운 소장품이나 관리 키트를 얻어보세요. 용기를 주는 시선, 코어 데미지 17.04% up, 방어력 37% up, 마음의 버팀목, 전투 시작 시 받는 데미지 17% 다운, 엄폐물 최대, 체력 30% up.
요리 지휘관 인형. 늘 고생하는 당신을 위해 지휘관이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군요. 분명 완벽한 요리가 탄생할 것입니다. 맛있게 먹어주세요. 쇼핑 지휘관 인형. 지휘관이 쇼핑을 마쳤나 봅니다. 혹시 당신을 위한 선물도 들어있지 않을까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운동 지휘관 인형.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운동이 최고죠. 수건을 들고 가 지휘관의 땀을 직접 닦아주도록 합시다. 전투 지휘관 인형. 지휘관은 오늘도 인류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반드시 지켜주세요. 커피 지휘관 인형. 지휘관이 평소보다 더 편안한 얼굴로 커피를 마시고 있네요. 당신이 타준 커피라 그런가 봅니다. 낮잠 지휘관 인형. 고된 업무를 마친 지휘관이 피곤해 보이는군요. 편하게 낮잠을 주무실 수 있도록 자장가를 불러보도록 하죠.
디젤의 장난감 기차 세트.
100회 명중에서 70회 명중으로 바뀜. 관통 데미지 30% up, 10초 유지 추가. 자신에게 최대 체력만 100.05% up, 10초 유지. 추가 도발이 전체 도발 10초 유지로 바뀜. Full burst time 지속시간 중 피격 시 자신에게에서 피격 시 자신에게 주목 도발 상태라면 자신에게로 바뀜. 일반 공격 150회 명중 시 자신이 주목 도발 상태라면 자신에게 중첩 가능 이로운 효과 중첩량 1개 up 추가.
추억에 갇혀있던 장난감 기차는 이제 경적을 울리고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 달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승객들은 어서 탑승해주세요. 엑시아의 키드 에볼루션.
마지막 탄환 명중 시 자신에게 에서 full charge 공격 명중 시 자신에게로 변경되고 공격력이 16.8%에서 28%로 공격력이 오르고 15초 유지에서 5초 유지로 바뀜. 마지막 탄환 명중 시 자신이 해킹 코드 수집 상태라면 전격 코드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5.8% up, 5 중첩 15초 유지가 추가. 받는 데미지 18.04% up 10초 유지 추가. Full burst time 진입 시 자신에게 재장전 속도 95% 증가 상태로 고정 10초 유지 추가.
그 시절 이 작은 게임기 속에 모든 세상이 있었죠. 용사가 되어 몬스터를 무찌르고 또 새로운 모험을 떠나고 그렇게 우리는 어느새 동료가 되어 있었습니다. 프림의 애착 베개.
일반 공격 사회 명중 시 대상에게 방어력 15.84% 다운 10초 유지가 full charge 공격 명중 시 대상에게 잠옴 방어력 4% 다운 5중첩 10초 유지로 변경. Full charge 공격 6회 명중 시 대상이 잠옴 최대 중첩 상태라면 자신에게 일어남 일반 공격을 방어 무시 데미지로 적용 10초 유지가 추가. 자신이 일어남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방어 무시 데미지 49.97% up 10초 유지가 추가. Full charge 공격 시 자신이 일어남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방어 무시 데미지 28.16% up 5초 유지가 추가.
하늘을 날아보고 싶어. 순간이동을 하고 싶어. 우주를 여행하고 싶어. 당신의 모든 꿈을 이뤄주는 작고 포근한 베개입니다. 꼭 안아주세요. 라플라스의 히어로 트릴로지 블루레이 디스크.
최종 공격력 81.66% 추가 데미지에서 최종 공격력 132.45% 추가 데미지로 변경. 최초 데미지, 최종 공격력 897.6% 데미지에서 1455.72% 데미지로 변경. 일반 데미지, 최종 공격력 14.52% 데미지에서 22.2% 데미지로 변경. 유지 시간 5초에서 10초로 변경. 추가 효과, 자신이 히어로 비전 최대 중첩 상태라면 일반 데미지를 방어력 무기 데미지로 적용이 추가. 5초 유지에서 15초 유지로 변경.
여러분도 강한 믿음과 용기가 있다면 이 세계를 지키는 히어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super great 히어로처럼 말이죠. 그럼 다 함께 힘차게 외쳐봅시다. 히어로 등장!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チャンネル登録、高評価お願いします。
Please like and subscribe.